안녕하세요, 벤츠맨입니다. 오늘은 마이바흐 출고 차량이 도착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구월 십삼일 금요일이고요. 추석 연휴 마지막 평일이네요. 지금 출고 차량이 엄청나게 밀려 있습니다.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의 조건이 엄청 좋기 때문에 차량 판매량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다 추석 전에 차량을 꼭 받아보고 싶은 우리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어, 저도 마이바흐 올리려고 정말 힘 많이 썼고요. 출고 차량이 빠르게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번 구월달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조건이 정말 최고입니다. 연말보다도 제가 벤츠 딜러를 하면서 지금 이 년이 넘었는데요. 최고의 조건입니다. 이런 조건이 없었는데 지금 정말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 없는 최고의 조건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거의 에스 오팔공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하신 상황이에요. 거기다 저희 벤츠 공식 딜러들은 금리 또한 최저금리를 맞춰드릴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꼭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에이전시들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에이전시들은 차량에 대한 전문가도 아닐 뿐더러 벤츠의 공식 딜러가 아닙니다. 여러 차종을 판매하고 벤츠 차량에 대한 지식 또한 없습니다. 또 사후관리 문제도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어떤 한 고객님이 전화가 오셨습니다. 전시장으로 전화가 오셨어요. 그러시더니 차량이 저렴하기만 해서 구매를 했다가 정말 낭패를 봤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냐 여쭤봤더니 차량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에이에스도 받아야 되고 내가 차량이 없으니까 대차도 받아야 하는데 해당 문제를 구매했던 에이전시 업체에 문의를 했더니 연락이 두절됐다는 겁니다. 그냥 벤츠 공식센터 가세요, 서비스센터 가세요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고객님이 말씀하시길, 어, 저렴하게 구매했다고 차량 할인만 많이 돼서 에이전시에서 구매를 했는데 사후관리가 영 엉망이라서 정말 후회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벤츠 공식 딜러들을 찾아주시면 이런 사후관리 문제도 전혀 문제없이 해결 가능하십니다. 에이에스 예약, 또 차량 문제 생겼을 때 긴급 출동, 또 대차 서비스까지 모든 방면에서 저희 벤츠 공식 딜러들이 더욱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 에이전시들은 이제 고객님들이 이용하시는 차량의 금리를 올려서 수익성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들은 일시불 판매는 하지 않아요. 채널 보시면 리스 렌트 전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은 현금으로 하면 금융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희 벤츠 공식 딜러들은 어떠한 판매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에이전시들은 금융을 이용해야 하고 그 금융 안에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하니 우리 고객님들의 차량을 이용할 때 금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 벤츠 공식 딜러들은 월급이 나오고 차량 수당도 나오기 때문에 금리적인 측면에서도 최고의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이바흐 차량 삼억 원입니다. 차량 금액 삼억 원. 금융 이용하시면 그 금리도 매우 민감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한 부분들도 저 벤츠맨이 최고의 조건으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마이바흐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꼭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정말 강조드립니다. 정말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정말 최고의 조건입니다. 지금 이 구월 달의 조건을 놓치신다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아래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우리 대표님, 우리 고객님들 마이바흐 정말 전국 최저 금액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 컬러 조합도 유니크한 컬러들이 많습니다. 블랙의 베이지 시트 소량 준비되어 있고요. 블랙의 브라운 시트 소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량 구매 희망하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